무겐프로리그 시즌2 4라운드 C조 경기 길티기어 팀과 천외마경 팀의 경기 1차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길티기어 팀 전체 성적 16승 3패, 그야말로 경이로운 전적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. 개인전 68승 33패 기록하고 있습니다. 최근 10경기 9승 1패고요. 공식 랭킹은 7위 되겠네요. 천외마경 팀 전체 성적 10승 4패, 개인전 45승 24패고요. 최근 10경기 7승 3패, 공식 랭킹 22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천외마경 팀 참 주목할 만한 사실이 이 10위권 안팎에 존재하는 그 여러 강팀들을 두 번이나 잡고 올라왔다는 거죠. 메이 선수 엄청난 경기를 보여주고 있어요. 4승 1패로 얼마 전에 올킬승도 한번 기록한 바 있죠. 지라이아 선수는 전적이 좋지 않습니다. 2패를 기록하고 있는데 오늘로써 이제 3패가 되겠네요. 야구모 선수도 2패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거 메이 선수가 워낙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 막기가 참 까다로울 것 같다는 느낌이 들거든요. 정신없이 몰아치네요. 거기다가 이거 피했어요. 뭐 야구모 선수도 크게 기량이 떨어지는 선수는 아닙니다만은 메이 선수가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거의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죠. 정말 길티기어 팀 같은 경우에는 참 강력한 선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와, 천외마경 팀 입장에서 이거 오늘 좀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. 천외마경 팀은 또 2라운드에서 브레이커스 리벤지 팀, 그리고 또 3라운드에서 신호혈설적 팀과 각각 이 3차전과 5차전까지 가는 접전을 기록하면서 기어이 승리하고 올라왔기 때문에 오늘 경기 뭐 1차전 지금 좀 많이 불리하다고 하더라도 이 경기만 가지고는 또 판단을 내릴 수가 없는 게 어쨌든 5전 3선승제 아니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거 경기 뚜껑을 열어봐야만 할 수 있다는 거죠. 뭐 일단 1차전을 봤을 때는 길티기어 팀이 좀 유리합니다. 오로치마루 선수만으로는 이 경기에서 확실하게 승리를 거두기는 좀 어렵죠. 뭐 물론 이 선수 성적은 7승 1패로 굉장히 뛰어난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. 그렇지만 그래도 이 영올키를 만들어내기에는 뭔가 좀 불안한 부분이 있긴 많아야죠. 막혔어요. 그래도 이 오로치마루 선수의 저 수비력 하나만큼은 뭐 여전하다는 느낌이 좀 드네요. 올킬패는 일단 면했다고 봐야 되겠고요. 포템킨 선수는 2승 2패 기록하고 있습니다. 문제는 이 오로치마루 선수의 저 수비력에 있거든요. <laughs> 이거 모를 수도 있겠는데요. 이 오로치마루 선수 저 공격 하나만으로 지금 7승까지 달성을 했던 이 괴물 같은 선수 아니겠습니까? 아니 이게 좀 패턴이 뻔한데 그거를 못 뚫고 있어요.
3대 2까지 지금 쫓아오고 있고, 이거 모릅니다. 바이켄 선수는 7승, 현재까지는 무패행진 기록을 하고 있고요. 이 선수가 워낙 또 잘하는 선수이긴 하지만 좀 오늘 경기는 좀 몰라요. 아, 그렇죠. 근데 이거 오로치마루 선수의 스타일의 가장 큰 허점이 뭐냐면은 결국 저 뒤로 들어가는 상황이 딱 나왔을 때 그때 이제 가장 많은 빈틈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건데, <laughs> 야, 이거는 좀 모르겠네요. 길티기어 팀 이거 이 바이켄 선수까지 무너지게 되면은 정말 모르는 상황 될 수가 있어. 지금 3대 3까지 나왔는데 로보카이 선수가 과연 이 경기 뒤집을 수 있을지도 참 관건이고, 바이켄 선수는 한 대 딱 때려놓고 경기에서 완패를 했기 때문에 이거 좀 모르겠네요. 이거 길티기어 팀 1차전을 내주게 된다면은 이거 정말 이 다음 경기들은 참 예상하기가 어려운데요. 아니 오로치마루 선수만으로도 이 경기를 뒤집어 내려. 천외마경 정말 이 강팀 사냥꾼이라는 최근 별명에 잘 어울리는 경기를 보여주면서 예상을 뒤엎고 1차전 먼저 가져가네요. 길티기어 팀 이거 타격이 크기 때문에 과연 어떻게 뒤집을지 기대가 되네요. 잠시 후에 2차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